이천이십오 년의 리뷰를 통해 공간과 기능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올해는 기술, 디자인, 편안함, 그리고 미래형 편의성 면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으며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최신 모델들이 현대 소비자들의 기대를 어떻게 새롭게 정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SUV, 바이크, 항공기, 그리고 스마트 기기까지 이천이십오 년은 공간 확장과 사용자 편안함, 그리고 강력한 기능 통합에 초점을 맞추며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제품들이 내부 공간에서 어떻게 진화했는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사용자 필요에 맞게 조절되는 모듈식 인테리어입니다. 많은 차량들이 더 넓어진 레그룸, 확장된 적재 공간, 슬라이딩 또는 폴딩 방식의 구성으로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자이너들은 복잡함을 제거한 미니멀한 구조를 채택하며 더 넓고 여유로운 공간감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여러 전기차 모델에서 사용되는 플랫 플로어 구조는 더욱 넓은 실내를 제공하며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편안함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 크게 발전한 요소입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메모리 폼 쿠션, 멀티존 통풍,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일부 프리미엄 모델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climate 시스템은 탑승자 수에 따라 자동으로 온도와 공기 흐름을 조절하며 향상된 방음 기술은 외부 소음을 크게 줄여 고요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주행 모드나 시간대, 탑승자 분위기에 따라 변화하는 smart ambient light는 전체적인 사용 경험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립니다. 기능 면에서 이천이십오 년은 진정한 기준을 높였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옵션이 아니라 전체 디자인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많은 모델들이 사용자 습관을 학습하고 자동으로 기능을 조정하는 에이아이 기반 어시스턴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이 주요 조작부로 자리 잡았으며 제스처 인식, 음성 명령, 무선 기능들이 더욱 매끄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실시간 정보를 선명하게 전달하며 모든 조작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안전 기능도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자동 제동, 사각지대 감지, 고해상도 카메라 기반 삼백육십 도 모니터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부 모델은 운전자의 피로를 감지해 경고를 보내고 필요시 자동 보정 동작을 수행합니다.
충돌 방지, 스마트 센서, 향상된 레이더 시스템은 초보자와 숙련된 운전자 모두에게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주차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자동 주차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정확하게 주차할 수 있으며 일부 프리미엄 차량은 운전자가 차 밖에 서 있어도 스마트폰으로 원격 주차를 지원합니다. 미래형 편의 기능들이 생활을 얼마나 더 편하게 만드는지 잘 보여줍니다. 연결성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차량이든 스마트 기기든 모든 장치가 부드럽게 연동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클라우드 기반 내비게이션, 오타 업데이트, 원격 차량 제어 기능이 대부분의 모델에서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도어 잠금, 배터리 상태 확인, 실내 온도 조절, 차량 위치 확인 등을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기술은 더욱 발전했습니다. 배터리는 가벼워지고 안전성이 향상되었으며 효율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많은 전기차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빠른 시간 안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회생제동 기술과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최적화되어 주행거리 향상에 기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들의 외관 디자인은 더 날렵해지고 공기역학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강렬한 엘이디 조명, 매트릭스 헤드램프, 애니메이션 테일라이트, 숨겨진 도어 핸들 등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형성하며 강도와 내구성을 갖춘 신소재가 적용되어 성능과 안전성이 모두 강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오 년의 엔진과 전기 모터는 더 강력하면서도 효.